한 남자. 이 영화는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타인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이 영화는 상당히 의미심장한 화두를 던지지만 중반부를 넘어가면서부터는 다소 격가지가 많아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 무슨 개소리야?
그렇다 보니 끌어오는 사연도 많아지고 인물들의 감정선이 하나로 깨어지지 못한 채 여기저기서 각자의 이야기를 꺼내놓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물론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해 추리 형식으로 끌고 가면서 이런저런 사연들을 하나씩 꺼내놓는 것이 서사 전략으로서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관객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미 충분히 메시지가 던져진 상태에서 여러 인물들의 후일담을 나열하고 정리하듯 보여주는 것은 동어 반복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감정적으로 고조되거나 이성적으로 어떤 각성을 하기에는 살짝 루즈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마지막 장면 역시 인간의 짐작하기도 어려운 내면을 다층적으로 보여준다는 점에서는 영화의 의미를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든다고 할 수 있지만 영화적 재미나 감정적 흐름으로 보면 아쉬운 점도 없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점.